오탑을 사랑한 남자 오탑 티비의 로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아 운동하고 와서 단백질 좀, 좀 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깜짝이야. 어. 아저씨, 어. <laughs>
로이드님 하이브리드.
아이고, 어디 뒤에 차 오시네. 뒤에 차 와요, 차.
아, 차, 차 온다고? 아,
<laughs> 아니, 촬영 이십팔 원. 아, 저 미행하시는 거예요?
또 찍어?
아, 어제 배고파가지고.
아, 뭐 이렇게 맨날 찍어? 아, 나 진짜.
할 거 없으시죠? 단백질 보충하러 갑니다. 단백질 보충하러.
단백질 보충?
네. 우리가 뭐 말 안 하잖아요. 저는 안 말해주잖아요. 그냥 따라만 오시면 되잖아요.
먹으면 되지, 뭐든.
먹기만 하면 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갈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치킨.
치킨 맛을 온전히 느끼기 위해서는 네, 지금 저 오늘 축구하고 왔는데 끝나고 일부러 물 안 먹고 안 먹고 지금 끝까지 샤워한 다음에 견뎌냈어. 오늘 이제 저희 치맥, 아 미쳤다. 큰일 났다.
최고지.
죽었다 진짜.
아, 난 얻어 걸렸는데 치맥이네. <laughs> 반반에 무 많이니까.
반반무만이가 원래 공식이죠.
오늘 차 가져왔는데 대리 타야겠다.
사장님, 와 이거 미쳤다.
이걸 기다렸던 거죠.
이거다.
이걸 기다렸던 거죠.
이거는 못 참겠다. 일단 먹어버렸다.
아,
먹고. Cheers.
Cheers.
아, 와,
아우, 아.
이 목 넘김. 이거 먹으려고 <clears throat> 두 시간을 축구했다. 진짜 이거 한 입 넘기려고 한 두 시간 축구했다.
와, 미쳤다.
와, 어.
와, 소름 이렇게 쫙 닭살 돋아 지금.
야외인데 지금 천막이 다 쳐져 있거든요.
그치. 테라스로 돼 있는데 이게 겨울이라고 비닐 작업을 다 해놓으셔가지고 우리가 또 마음 편하게 이렇게 먹으면서 얘기도 하고, 음, 운동하고 먹는 맥주, 뭐 일 끝나고 먹는 맥주 최고지.
우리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 최고지.
아니, 양배추 장난 아닌데?
별미야?
별미, 별미일 거예요. 제가 만든 소스.
역시 자신 있으시잖아.
아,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호의적이셨어 말투가.
어,
직접 만드신 이 양배추 이걸로 오백 한 잔 까자? 또 짠.
나왔으니까 좀.
아, 근데 이거 진짜 먹어. 이거 맛있다. 약간 와사비 맛 나거든요.
어? 먹어볼까? 나 와사비 또 완전 사랑하거든.
사장님이 밀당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원래 이게 딱 나오면 치킨 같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이걸로 먼저 <laughs> 입맛 돋구고.
어.
여기가 진짜 오래됐고 나는 여기를 스무 살 때 온 적이 있거든.
그러면 적어도 진짜 십이 년은 됐잖아. 무조건. 사실 사장님이 별로 안 친한데
아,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어. 처음에는 좀 시크하셨잖아.
음.
근데 샐러드 줬을 때는 살짝 미소를 내가 확인을 했어.
아, 그 미소를 봤어?
어, 그 미소 내가 마지막 치킨 나오는 그 시점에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미소 보이신다. 맞습니다. 후라이드 반. 후라이드 반입니다.
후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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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반.
오, 안 돼. 죽어도 안 돼.
사장님 또 손으로 먹으라고 비닐장갑까지.
어. 포크로 먹으면 맛이 없, 없으시대. 역시 장비를 아시잖아.
그치 그치.
닭다리.
귀엽다, 귀여워.
아, 코로 먹어도 되냐? 코로 먹어도 되냐?
아, 끝난 거.
찍어. 야, 여기 봐, 여기 봐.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와, 막.
너 집 안 돼.
저는 원래 후라이드 치킨 먹을 때 무조건 양념 소스 찍어 먹고요. 무조건? 양념 소스 찍으면 이거 약간 매너가 아니다. 사치, 사치. 와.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양념 왔습니다.
아, 미쳤다.
아, 후라이드 반 양념 반 하네. 여기 좀 신기하게 따로따로.
이거 반반을 이렇게 주네. 아, 그 사이에 또 리필된 맥주. 원래 본인은 양념파예요, 후라이드파예요?
저는 사실 후라이드 파예요. 후라이드 무조건 후라이드밖에 안 먹어요. 후라이드의 이 본연 그대로 맛.
나는 원래 양념파거든. 양념치킨 딱 손으로 먹고 나 이 손가락이 빨아먹는 게 너무 좋아.
네. 난 후라이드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나는 진짜 난 양념이 최고야.
근데 저는 사실 양념파예요.
<laughs>
<laughs>
그거 기억나요? 우리 처음에 우리 이렇게 영상 찍자고 얘기할 때
음.
그때도 우리 치킨에 맥주 먹었잖아.
근데
그때 생각하면 오탑티비의 시작이.
와, 그때 맞아. 그때 당시에는 회사에서 출장이 많았잖아요. 강릉 출장이었는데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근데 갑자기 느닷없이 아, 내가 옥탑에 살고 있는데 이 옥탑을 한번 좀 꾸미는 걸 유튜브로 찍으면 얼마나 재밌을까라는 걸 했는데, 기획을 좀 해보자. 편집도 편집이고 촬영도 촬영이고 하는데 부탁해야 될 사람 솔직히 좀 그때 당시 너무 필요했어요. 근데 나라는 사람을 좀 알아야 되는 사람이 있어야 이게 코드가 또 있잖아. 근데 딱 철인 이십팔 호님밖에 생각이 안 난다. 그냥 무작정 연락했어. 무턱대고 연락했어. 상봉역 치킨집에서.
음. 삼 번 출구. 진짜 느닷없이 연락이 와가지고는 이러이러해서 이걸 하고 싶다.
그지?
그런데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내 심금을 울렸던 그 한마디.
그 한마디 뭐였죠?
날 주인공으로 만들어줘.
그때 그만큼 솔직히 좀 절실했어.
그러니까 그거만큼 나한테 진정성이 이렇게 느껴진 게 그 멘트가 진짜 최고였어.
아, 근데 잊을 수가 없지.
맞네. 이 오탑티비는 치맥으로 시작이 된 거니까.
근데 낮술은 솔직히 술 먹으면 얼굴 빨개지고 알다시피 술 먹고 나서 낮부터 잠들어 버리잖아. 그냥 눈 떠보면 밤 돼 있고 약간 리듬 망가지는 느낌이라서 잘 안 먹는데, 근데 맥주는 먹어.
음, 맞아. 그거 있어. 음.
맥주의 낮술은 최고야.
소주를 낮부터 먹으면은 희한하게 난 그게 맛이 엄청 쓰더라고.
그죠? 맞아. 사실은 내가 건강만 놓고 보면은 물론 많이 먹으면 안 좋지만 낮에 먹고 그래도 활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바로 잠드는 게 아니니까 그게 건강에는 좋은데, 난 그렇게 생각해.
음. 그건 좋지. 그건 좋지. 갑자기?
사랑이란. <laughs> 한강 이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강.
딱 오 초 드립니다.
꼭
오케이. <clears throat> 띄웁니다. 한,
한 가지만 얘기할게.
강.
강한 남자 로이드.
<laughs> 괜찮은데?
한강은 너무 뻔하니까 돌려치기로 임진강 삼행시 갑니다.
아, 임진각?
<laughs> Let's get it.
음흠.
임.
이모!
아, 오랜만에 또 오랜만 아니지만은 재밌게 맛, 맛있게 먹었잖아. 또. 아, 단백질 보충 제대로 한 것 같은데. 시원하게 너무나 맛있게 먹었고 배도 부르고 이 맥주를 이렇게까지 맛있게 먹을 수가 있었나 싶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Up to you. 둘, 셋, 뿅! 과도한 생각은 망설임을 낳는다. 즉시 기회를 잡아라. 아니, 나 원래 술이 약간 좀 세지는 않은데 두 병? 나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먹지.
잠깐만. 아, 방심했어.
나는 뭐 이렇게 막 하나씩 먹으면 좀 시간 아깝더라고. 먹지 않아, 먹지 않아. 와,
와.
와, 존나 맛있네.
맥주는 솔직히 무한이잖아.
난 사실은 한번 그런 적이 있어. 무한리필집에 갔는데 사장님 거, 거절하시더라고. 가시라고. 문전박대 하시더라고.
야, 너를 알아보는 거지.
나, 나 급이 급을 알아보지.
여기가 맥주 창고지 지금.
나는 사실 그렇게 막 뭐 병수를 센다는 게 의미 없지 나한테는. 이래놓고 뭐 씨발 뭐! 뭐!
제 가지가지 하고 가는.
어휴, 모르겠다.